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렇게 잘되는 식당의 비밀 숫자가 답이다. 여기 또 밑에 메뉴 가격 1,000원 올려 모두 재료에 투자하라. 이 부제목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책의 메인 타이틀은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 메뉴 가격 1,000원 올려서 모두 재료에 투자하라, 이 내용 말고 <laughs> 그 다음 내용들을 좀 빠르게 좀 정리를 좀 해드려 볼까 합니다. 제가 좀 괜찮다는 내용만 좀 체크를 했고, 그 내용만 한 10가지 정도만 언급을 해드리면서 간단히 짤막하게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1인 1식을 버려라. 1인 1식 너무 주장하지 마라 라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하여튼 저희 집엔 그렇게 어떤 식당 갔다가 제가 보고서 저희 집에는 양이 많습니다. 세 분이 오셔도 2인분만 주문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글을 어디서 보고서 저는 또 그걸 보고 굉장히 감동을 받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어떤 코드가 있나 봐요. 그거에 이렇게 땡기는 코드가. 저는 그런 내용이 좀 땡겨서 써놨는데, 또 어떤 또 우리 사장님들께서는 그건 우리의 음식하고는 안 맞다 하는 경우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어탕 같은 경우에 국물 자체가 그게 가장 원가가 많이 들어가는데 그게 진짜인데, 그거를 셋이 와서 2인분 시키고서 계속 국물을 추가해 달란다든가, 셋이 먹으면서 2인분을 시켰는데 좀 양이 작은 것 같다고 <laughs> 얘기하든가, 이런 좀 말이 좀 안 되는 거죠, 사실은. 그런 거에 너무 상처를 많이 받으셔서 이런 거 좀 아니다. 그리고 제가 봐도 음식별로 맞지 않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여튼 저는 저희 음식에는 크게 문제가 안 돼서 그냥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 하여튼 이 저자께서 우리 이경태 저자님께서 1인 1식을 버려라. 그러면 놀라운 일이 많이 벌어질 것이다. 매출이 잘 나올 것이다. 손님들이 우리 집을 좋아할 것이다. 그런 얘기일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소중대는 저희 집에도 소중대가 3만원, 4만원, 5만원인데 여기에 3,000원씩을 다 올리라는 거죠. 33,000원, 43,000원, 53,000원. 그리고 그 올린 3,000원씩을 재료비에 투자라는 거죠. 전복을 3,000원씩 넣어주든가, 아니면 낙지를 넣어주든가, 아니면 대합을 넣어주든가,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그 밖에도 정말 쭈꾸미라든가, 그때그때 그 계절에 맞는 왕새우 튀김을 더 준다든가, 이런 것들을 하면 그 매출이 더 올라갈 것이다. 소중대 매출이 올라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또 있었고요. 저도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배달로 요즘 많이 장사를 하는데, 지금 우리 저자님께서 책 쓰시는 데는 2017년도인데 2020년도 지금하고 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또 약간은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요즘은 배달이 워낙 대세지 않습니까? 저희 집도 홀 매출이 거의 뭐 50%가 줄었는데 다행히도 배달 포장이 좀 이렇게 한 원래 30만 원 팔던 집이었는데 요즘 저희 배달 포장이 100만 원이거든요, 하루에. 요즘 이 사태 때문에. 예. 그래서 요즘 상황은 맞지 않지만 요즘을 제외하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배달에 너무 집중하면 홀이 너무 죽어버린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맞지 않을 수 있다. 길게 봐서는 뭐 그런 말씀을 하셨고, 이거는 업종마다 그리고 사장님의 어떤 생각마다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장을 배달보단 차라리 이건 포장을 좀 집중하라. 포장을 좀 좋게 해주고 해서 그런 말씀 하셨고요. 그리고 주중과 주말에 가격을 이렇게 차등을 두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주중에는 정식을 팔고 주말에는 안 팔고, 점심엔 팔고 저녁에 안 팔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똑같게 해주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네요. 네. <laughs> 그리고 저런 것도 얘기했네요. 어떤 1,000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1,000원으로 우리 가게 줄서게 할 수 있다. 이런 게 이 책의 핵심인데, 어떤 칼국수라든가 김치찌개라든가 이런 것에 그 1,000원을 올려서 1,000원만큼을 재료비에 투자하라는 거죠. 즉, 김치찌개 1,000원어치만큼을 고기를 넣어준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근데 그거를 그 가격을 1,000원 올리면서 7,000원짜리라면 8,000원으로 김치찌개를 올리면서 그 1,000원만큼을 다 그 재료비로 투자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뭐 샤브샤브집이라든가 곱창집이라든가 뭐 이런 곳에서 뭐 1,000원이라든가 아니면 10% 정도 해당되는 어떤 곱창을 만약에 뭐 18,000원, 18,000원이었다면 한 2,000원 올리는 겁니다. 그냥 20,000원으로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2,000원을 재료비로 더 주라는 거죠. 그랬을 때는 2,000원어치 재료비를 더 거기에 투자해 주라는, 그러면 훨씬 더 먹음직스러운 그런 푸짐한 곱창이 된다라는 거죠. 그 2,000원을 홍보비로 생각하라는 것이고, 그리고 무엇을 파는가 보다 어떻게 파느냐가 중요하다. 그러면서 기장이라는 부산에 있지 않습니까? 기장 끝집. 그래서 바닷가인데 죽을 파는 식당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죽. 그래서 그 죽을 파는데 어떤 컨셉으로 파느냐. 기장 끝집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름이 기장의 어떤 끄트머리 있는 집이다. 그래서 기장 끝집에서 바닷가에서 맛있는 전복죽을 팔고 있는 거죠. 회 이런 거 안 팔고 굉장히 히트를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파느냐가 참 중요하다. 어떤 컨셉으로 어떤 스토리를 담아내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셨고요. 그리고 무엇을 파는지 하나에, 저도 그래서 코다리 하나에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에 집중하라는 얘기를 하는 애요. 예, 하나에 집중하라. 아마 그건 백종원 대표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거기에 동의합니다. 하나를 파니까 정말 맛있고 정말 요거 하나에 집중할 수 있고 제대로 음식을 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김밥 천국이라든가 어떤 이런 뭐 많은 품목을 파는 그런 김간에도 있고 김밥나라도 있고, 김밥을 파는 곳에 가면 김밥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음식을 파는데 그곳에도 어떤 음식을 먹으면서 정말 제대로 된 맛을 느껴보겠다고 기대하시는 분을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별로 기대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하니까 그걸 제대로 된 맛을 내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네. 그래서 제대로 뭔가를 하려면 기억에 남는 집이 되려면 우선 only one, 하나의 음식에 집중하라, 뭐 이런 얘기를 하셨고요. 그리고 객 단가보다는 우리 집에 오시는 손님 숫자가 몇 명인지, 보통 매출을 올릴 때 객 단가도 끌어올리려고 하는 것을 많이 하거든요. 그거보다는 손님들이 좀 많이 오게 하는 것에 좀 집중을 하라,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맛있게 만들어야 한다고 하는데 우리 이경태 저자님은 맛있게 정도가 아니라 정말 끝내줘야 된다. 그 하나의 메뉴에 집중을 해서 그 하나 메뉴가 오, 그 집 진짜 대박, 또 오고 싶어, 뭐 이런 정도의 정말 끝내주는 메뉴를 만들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손님을 오게 할 것인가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라는 얘기를 했네요. 그래서 손님에 대해서도 그냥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고 싶게 만드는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내야 된다. 여러 가지 어떤 이벤트도 좋고 음식을 제대로 만드는 것도 좋고 정말로 그 집 또 가고 싶다란 그런 느낌이 들게끔 우리 사장님들이 다른 곳에 갔을 때 느꼈던 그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 집에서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오게 하라. 206페이지 어떤 얘기였죠? 제가 다 읽었는데 순간 생각이 좀 안 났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네. 하여튼 좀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끝내주게 정말 양이든 맛이든 그것을 해야 한다라는 얘기네요, 주로는. 네. 그래서 정말로 끝내주는 집을 만들어서 정말 오고 싶은 그 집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식당에서 파는 술을 보관비로 생각하라. 이렇게 소주, 맥주 같은 거 보통 1,600원, 1,700원에 오는데, 그래서 보통 한 4,000원 정도 많이 받, 저희 집은 정말 4,000원 받고 있거든요. 막걸리도 4,000원 받고 있는데, 이런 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2,000원이든. 근데 여기서는 우리나라 술을 가지고 언급하진 않았고요. 코로나라든가 외국 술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술들을 이렇게 그런 술들을 원래 들어오는 가격이 2,500원인데 보통 다른 집에서는 6,000원 정도, 7,000원 정도 받는 것을 그냥 우리 집에서는 그냥 4,000원만 받자. 우리 일반 술을 팔았을 때 4,000원 또는 5,000원 정도 일반 술을 팔았을 때 그 남는 금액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만 그냥 받자. 그만큼만 남기고 팔자. 아니면 그냥 그것도 받지 말자. 그런 얘기가 막 써 있습니다. 저희 집도 사실은 한 달에 주류 술이 이렇게 많이 안 나갑니다. 저녁에도 손님들이 다 술을 드시긴 하시는데도 한 달에 술 원가 들어오는 거 보면 한 150만 원어치 정도 들어오더라고요. 150만 원어치 들어와서 한 400이나 450만 원 매출을 만들어 주겠죠. 근데 그것을 그렇게 많이 남기려고 하지 않는다면, 저 같은 경우 예를 들어 한 300 정도 남기지 말고 그걸 홍보비로 써라. 그러면 난리 난다. 난리 날 것 같기도 하네요. 1,500원, 600원 정도 하는 원가로 들어온 술 4,000원에 파는 걸 2,000원에 계속 판다라고 하면 손님들 좋아할 손님들 많이 계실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집집마다 어떤 술과 어떤 주 메뉴의 어떤 포지션을 잘 고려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하여튼 뭐든지 아무리 책에 써있다 손 치더라도 절대적인 건 없는 겁니다. 다 나한테 좀 어느 정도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는 거죠. 네. 네. 하여튼 이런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책의 어떤 가장 핵심되는 부분을 뒤에 또 써놨는데, 메뉴 가격 1,000원을 올려서, 메뉴 가격을 1,000원을 올려서 모두 재료비에 투자하라. 아까 말씀드렸던 칼국수가 7,000원이라면, 6,000원이라면 7,000원을 받고 그 1,000원을 온전히 재료비에 투자하면 정말 난리 나는 집이 될 것이다. 그 올리는 1,000원을 원가를 올랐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시 되돌려지는 1,000원 올렸고 다시 1,000원 받으면 되니까, 그리고 또 재료비에 그거 썼으니까 쓴 걸 다시 돌려받으니까 홍보비라고 생각하자. 돌려지는 홍보비. 그렇게 해서 재료에 투자하라.
메인 메뉴를 위해서 다른 어떤 보조 어떤 메뉴들은 술이나 이런 것들은 그런 건 서비스라고 생각하자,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요. 하여튼 아무리 책에 써 있고 뭐 해도 나한테 맞아야 되고 우리 사람들이 이걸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저도 여기 있는 내용들이 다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우리가 읽는 이유는, 책들을 우리가 읽는 이유는 이 책에 한 300페이지는 이 책에서 단 한 가지라도 내 것으로 만들 것이 있고 효과가 발휘된다면 우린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뜻이니까 이 책 전체가 뭐 나한테 맞느니 안 맞느니, 그게 정말 난 싫어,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단 하나라도, 단 한 줄이라도 나한테 맞을 수 있고 이걸 통해서 우리 가게의 매출이 단 100만 원이라도 순이익이 더 올라간다면, 200이라도 올라간다면 이 13,000원짜리 이 책의 가치는 충분히 있지 않을까. 저한테 이렇게 내신 지금 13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13분의 가치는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사장님들, 우리 이경태 작가님이 그래도 장사를 두 번이나 이렇게 망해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면, 읽어보면 정말로 어떤 그 갈급한 마음, 절대 망하면 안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하는 어떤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자기가 망해봤기 때문에 우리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절대로 망하기를 바라지 않는 그런 뜻에서 어떤 책을 쓰신 내용이 막 느껴집니다. 비싸게 파세요. 잘 팔립니다. 뭐 이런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에 또 맞는 저 같은 사람도 있지만 또 아니신 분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래서 다 호불호가 다 갈리는 것이니까 그래도 좋은 내용 단 하나라도 잘 얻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끔 시간 되실 때 이렇게 TV나 유튜브를 통해서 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책도 한권 읽으면 또 글자로 보는 느낌이 또 다르더라고요. 예. 사장님들 힘내시고요. 멋진 4월 또 되시고, 제가 또 이경태 작가님 책 주말에 이 두 권 더 읽었거든요. 이렇게 저 책 말고도 이 두 책을 더 읽었는데 요 책도 이어서 제가 summary 해드릴 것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책 읽을 시간이 없으신 분은 우리 박준석과 함께, 착한 코다리 박사장과 함께 한번 책을 귀로 듣는다 생각하시고 귀로 읽는다 생각하시고 귀 기울여 주시면 제가 핵심되는 내용만 딱 또 뽑아서 제가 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